안녕하세요. 오, 제, 제가 오늘은 그 태권도 친구들 인터뷰 해보려 했는데요. 네. 이게 영상을 선, 영상을 처음으로 찍으니까 여- 많이 어색하네요.
아니, 잠깐만.
네, 이제 한번 영상을 찍어보도록 할게요. 네, 제가 아까 전에 인터뷰 해달라고 부탁했던 분인데,
야, 승희야, 너 농구 안 하냐?
네, 이, 이름이 어떻게 되세요?
정선우입니다.
그럼 나이는요?
나이는 11살이에요.
네, 그럼 취미는 어떻게 됐나요?
어, 스포츠를 좋아합니다. 야, 선우야!
그럼 세상에서, 그러면, 어,
아니, 야.
그럼 엄마랑, 엄마를 선택할 거냐, 친구를 선택할 거냐, 어떻게, 어떤 걸 선택하실 건가요?
둘 다 좋습니다.
네, 그럼 둘 다 좋으신가요? 네, 인터뷰 감사합니다.
네.
네, 인터뷰를 해주신다는 분이 또 와셨는데요. 네, 이름이 어떻게 되세요?
김우영.
나이는요?
김무영, 김주영 동생이에요.
잼민, 잼민이 아홉 살.
아, 재민이시군요. 그러면 취미는 어떻게 되시는가요?
어.
우영, 야, 우영아, 야, 야, 네 형이 지금 유튜브 주인이라고 말해, 빨리.
취미는, 취미는,
야, 네 형이라고 해, 빨리, 네 형.
취미는, 취미는, 취미는 바로,
형, 야, 평소처럼 해. 형, 나 치매 알잖아, 이래. 형, 나 치매 알잖아.
아, 아, 아! 취미는 형한테 뽀뽀하는 거예요.
네. 어, 네, 그러면 엄마랑 친구랑 둘 중에 어떤 걸 선택하실 건가요?
아, 얼굴 안 보여.
엄마 내 친구.
네, 엄마를 선택하시군요. 네, 가, 이-
아니요, 엄마는 내 친구라고요.
네, 그러면 인터뷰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이번엔 이 사람이 인터뷰 해볼 건데요. 네, 그, 이름이 어떻게 되세요?
아, 참 박송이라 합니다.
그럼 나이는요?
너 알잖아!
아홉 살입니다.
네, 그리고 취미는 어떻게 되시는 건가요?
시민 축구입니다.
나 축구 끊었잖아.
네, 그럼 엄마랑, 어, 엄마랑, 엄마랑 친구랑 어떤 걸 선택하실 건가요?
당연히 엄마죠.
네, 역시 엄마군요.
네.
근데 아까 전에 분은 엄마 친구라 하셨습니다.
엄마 친구요?
네, 인터뷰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인터뷰 영상을 찍어봤는데요. 오늘, 오늘 운동 시간이라서 많이, 많이 시끄럽기도 했는데, 그 인터뷰를 해주신 친구들한테 아주 그- 고맙고요. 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